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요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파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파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들이라. 야곱이 아르바 성 마므레에 그의 아비 이삭에게로 왔으니 그곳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기거하던 헤브론이라. 이삭의 날들이 일백팔십 년이더라. 이삭이 늙고 연수가 차서 죽음을 숨을 거두어 죽어 그의 백성에게로 합쳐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창세기 삼십육 장 일 절. 다음은 에서 곧 에돔의 후대라. 에서가 가나안의 딸들 중에서 그의 아내들을 얻었으니 힛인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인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아홀리바마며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인 바스맛을 얻었더니 아다는 에서에게 엘리파스를 낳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으며 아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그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나, 태어났더라. 에서는 자기 아내들과 자기 아들들과 딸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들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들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그의 모든 재산을 이끌고 자기 동생 야곱의 면전을 떠나 그 지방으로 갔으니 그들의 소유가 함께 살기에는 너무 많았고 그들이 타국인으로 있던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인하여 그들을 수용할 수 없었더라. 그리하여 에서가 세일산에 거하니 에서는 에돔이더라. 에돔이라. 이곳이 세일산에 있는 에돔인의 조상인 에서의 후대니 에서의 아들들의 이름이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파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빌립 엘리파스의 아들들은 테만과 오말과 스보와 카탐, 가탐과 그나스요. 팀나는 에서의 아들 엘리파스에게 첩이었는데 그녀가 엘리파스에게 아말렉을 낳았으니 이들, 이들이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들이며 이들은 르우엘의 아들들이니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라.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들이라. 이들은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아홀리바마의 아들들이니 그녀가 에서에게 여우스와 야알람과 고라를 낳았더라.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 아들 중에서 족장들이니 에서의 맏아들 엘리파스의 아들들은 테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 고라 족장, 가탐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파스에게서 나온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아들들이라. 이들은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아들들이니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밋사 족장이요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에게서 나온 족장들이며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들이라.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홀리바마의 아들들이니 여우스 족장, 야알람 족장, 고라 족장이요 이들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인 아홀리바마에게서 나온 족장들이라. 이들은 에서 곧 에돔의 아들들이며 또 그들의 족장들이더라. 그 땅에 거주하던 호리인 세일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로탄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다손과 에셀과 디산이라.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들로서 호리인들의 족장들이라. 로탄의 자손들은 호리와 헤맘이요 로탄의 누이는 팀나요 소발의 자손들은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손들은 아야와 아나 둘이며 이 아나는 그가 그의 아비 시브온의 나귀들을 칠 때에 광야에서 노새들을 발견했더라. 아나의 자손들은 이러하니 디손과 아나의 딸인 아홀리바마라. 이들은 다, 디손의 자손들이니 헴닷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크란이라. 에셀의 자손들은 이러하니 빌한과 사완과 아칸이라. 디산의 자손들은 이러하니 우스와 아란이라.